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오고요. 이름은 김춘자고 직업은 미용업을 하고 있습니다.
김춘자고 직업은 지금 미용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요. 아, 연예인들이 돈을 거저 버는 건 아닌구나 하는 것도 생각해봤고, 얼굴 땡기는 것도 하고 눈 쌍꺼풀 찝는 것도 하고, 어쨌든 다 한 것 같은데 뭐뭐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 거울 같은 거 보거나 그 주변 반응이 이뻐졌다고 하니까 그냥 들떠 있는 기분? 그런 기분은 있어요. 수술 전에는 사진 같은 거 찍고 그러면 눈이 많이 처져 있어서 사진 찍기도 싫었고 우울했는데, 지금은 사진 찍을 때마다 웃음도 나고 더 막 밝게 사진도 찍으려고 하고 더 당당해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주변에서 많이 이뻐졌다 그러고 뭐 주름살은 다 어디로 갔냐고 그러기도 하고 많이 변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은 사진을 자꾸 올리니까 친구들도 그렇고 너무 잘했다고 해요. 너무 부러워하고 너무 큰 로또 아니냐 이래가면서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좀 많긴 해요. 아들들이나 아들 친구들이 엄마 너무 예뻐졌다고 할 때, 그럴 때 기분이 좋죠. 일단 저는 자신감이 많이 생겼는데 일단 본인들은 안 해봤을 때에는 그 기분을 잘 모르니까 일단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자기 자신한테 제일 잘 맞는 거, 또 잘 어울리는 거를 선생님들하고 많이 의논하고 그러고 나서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인천에 있는 엘리트 성형외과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엘리트 성형외과를 많이 추천해드립니다.